자, 오늘 저는 명지 스타벅스 디티점에 나와 있습니다. 자, 강쪽으로 한번 쭉 걸어가 볼게요. 거기서 뭐 하십니까?
어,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강장군님 이렇게 명지까지 찾아와 주시고, 예, 반갑습니다.
예.
명지, 서부산 일 급지 명지 오신 걸 환영드리면서 우리 강장군님하고 오늘 콜라보로 오늘 촬영하기로 했는데, 아무래도 강장군님은 이제 땅을 위주로 하는 방송이잖아요.
네. 네.
저도 구독자고 팬이에요. 동부산 쪽에 영상을 즐겨보고 토지에 대한 입지에 대한 부분 강장군 채널에서 유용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서부산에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저하고 같이 이렇게 콜라보 찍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초청도 하는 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여기 스타벅스가 예전부터 많이 왔었는데 올 때마다 손님이 많네요.
네. 네. 아, 여기가 지금 뭐 약간 hot place죠.
네.
핫플이죠. 명소라고. 신도시가 생기면 모든 신도시 다 그래요. 화명동 신도시, 자동 신도시도 신도시가 한 십만 정도 가까이 인구가 생기면은 이렇게 주변에 교외에 자, 운전을 하고 식사를 하면서 또 커피도 마시고 경관이 좋은 쪽으로 이렇게 상권도 뻗쳐나간다.
네. 음. 네.
그러면서 토지 가격도 상승을 한다. 이게 조금 공식인데, 그 일광의 투썸이 이제 대박 난 거지 않습니까? 일광 투썸 있으면 명지에도 투썸 있어요.
아, 그래요? 어디에 있죠?
네, 오늘 거기를 한번 가볼 거예요. 네.
아, 예. 궁금합니다.
네.
네. 여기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까?
네, 여기 지금 스타벅스에서 어, 강변을 따라서 걸어가면 됩니다.
예. 네.
낙동강 건너가지고 명지가 사람들이 참 심리적으로 잘 넘어오기가 좀 힘든 그 심리적 거리감이 있어요.
음. 그렇죠. 예. 도로가 이 번 도로 하나랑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쭉 둘러가야 되죠. 을숙도 대로인가?
그렇죠. 을숙도 대로하고 이쪽 길이 기존 길인데 녹산공단에 다니는 근로소득자 아니고서는 사실 올 일이 잘 없거든요. 우리 강장군님도 자주 왔으면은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이렇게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때는 좌측편이 파밭이었습니다.
네, 이쪽이죠.
이쪽 라인이. 예.
이쪽 라인이 원래 파밭이었고, 요 파밭이 대규모 이제 택지 개발로 해가지고 원주민들이 보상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 갑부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음. 예.
지금 오늘 가는 곳도 <laughs> 그런 갑부들이 땅을 받아가지고 아니면 대토를 받았든지 이주를 하면서 그렇게 만들어진 동네를 또 가는 거거든요.
네.
가볼게요.
야, 정말 천지 개벽했네요, 진짜.
그죠? 지금 요 왼쪽으로 신도시 개발이 됐는데 요 길 건너서 이쪽 간 쪽으로 있잖아요.
네.
이쪽에도 기존 땅 주인들이 있는데 사실 땅을 또 팔아야 개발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땅을 잘 안 팔아요. 어, 땅값 너무 세게 부르기도 하고, 뭐 최근에 이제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아, 평당 한 천, 옛날에 좀 개발됐는데 천삼백, 한 사천오백 정도 방금.
아. 네. 아, 그래요?
예, 예.
오.
지금 아예 땅 자체가 안 나오고 땅 찾는 시행업자들은 연락이 많이 오는데 실제로 거래로 이어지는 좀 드문긴 합니다.
예. 음. 네. 모텔도 있네요.
요 모텔들 있죠.
네.
쭉 이렇게 모텔들이 있는데 엄청 오래됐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이 꽃무늬만 봐도 <laughs> 굉장히 오래돼 보입니다. 마르 모텔.
저기는 불꽃놀이에요. 그렇죠?
<laughs> 예.
이게 원래 다 모텔이었는데 호텔로 이름만 바꾸고 안에 리모델링만 하고, 예.
그러니까요. 네.
컨디션이 별로 그렇게 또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강조망이 쫙 나오니까 괜찮습니다.
예. 네. 호텔 이름도 호텔 명지네요.
예. 최근에 바뀐 것 같아요.
네.
명지에는 갈미조개라고 들어봤습니까? 네.
아, 너무 맛있죠.
갈미조개 어, 원산지입니다. 원산지. 그 갈미조개 수요가 일본에 많아요. 거의 대부분 한 팔, 구십 퍼센트는 일본으로 다 수출이 나가고 국내 거는 소화되는 거는 명지에서만 거의 대부분 소화가 된다 보시면 돼요.
음. 오. 아, 여기 파스쿠찌 들어오네.
이거 뭐지?
네.
원래 이 건물이 있었던 건가?
임대로 coming soon.
아, 이거 신축 올린 건데 이거.
네, 그렇네요. 야, 이 땅이 어마어마한데.
와, 잠깐만요. 이게 지금 저도 요 안쪽까지는 잘 안 들어와 봤는데 저기 보면은 저기도 카페 하나 보이죠?
예. 네, 어라우스 커피.
어라우스 커피랑 여기에는 지금 또 파스쿠치 디티점.
바스쿠치. 예. view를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이 카페만을 위한 건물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주차장이 엄청 넓네요.
요새 뭐 주차장이 기본으로 갖춰져야 되니까, 그죠?
예.
여기도 지금 카페랑 뭐 베이커리랑 같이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네.
어, 야.
어, 너무 이쁩니다.
자, 이렇게 강조망을, 강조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죠.
이야, 이쁘네요. 음.
강이 주는 편안함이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진짜 편안하네.
여기 오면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한 번씩 머리 복잡할 때 여기 와서 멍 때리고 있으면은 괜찮습니다.
네. 음, 네. 야, 진짜 잔잔하네.
저기가 이제 을숙도 대교고요.
네.
이제 기존 하, 예, 하단으로 넘어가는 곳이죠.
항상 막히는 도로죠. 예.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이 이제 을숙도입니다. 철새가 여기 많아요. 보면 철새 도래질 해가지고 저쪽은 아예 개발이 안 되는 거고, 더 넘어가면은 이제 하단 사하구가 쭉 나오고요.
음, 네.
여기 보면 오리 살죠, 지금 여기?
어, 진짜 사네요.
어.
오, 네.
오리. 청둥오리네.
이 자연 환경이 좋다는 건가?
예, 요거 명지 근처에는 저 하구 쪽에 보면은 그 오리집이 또 많아요, 또.
음. 우리 <laughs> 철새 도래지 해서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지정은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개발 층수나 이런 부분에 좀 제한을 받아가지고 아무래도 신도시가 더 신도시처럼 보이게 하려면 층수 이런 부분 사실 중요하잖아요.
여기 지역이. 네. 그렇죠.
에코델타 시티도 마찬가지고 지금 오션시티 같은 경우에도 철새 때문에 십오 층까지밖에 안 됐는데 지금 지자체에서 철새 보호구역을 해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음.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층수가 높아지면서 또 한번 바람이 불 수도 있겠다, 맞죠?
그렇죠. 이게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는 게 사실 뭐 누구를 위한 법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전에 정말 철새가 많았거든요.
음.
우리 명지 토박이들 물어보면 철새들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데 지금은 철새들이 거의 없어요.
네.
십분의 일 정도로 줄었습니다.
음.
개발되면서 좀 없어진 경우도 있고, 그때 만든 법이 지금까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좀 현실하고 좀 사맞지 않다.
네. 네. 네.
옛날에는 돌 던지면은 오리가 맞을 정도였어요.
<laughs> 진짜 그 정도입니까?
<laughs> 진짜로.
어, 지금 두 마리밖에 없는데.
<laughs> 여기 말고 여기도 있지만 저 뒤쪽으로 서낙동강 쪽이 있거든요.
네. 예. 네.
그쪽에가 진짜 오리가 많았대요.
신기합니다.
저기에 생긴 다리가 이제 을숙도 대교죠. 해운대까지 한 이십오 분, 삼십 분이면 이제 가요.
네. 네.
네.
제가 오늘 저거 타고 왔는데 일광에서 다리를 세 개를 탔어요.
네.
천마산 터널 그쪽으로 넘어왔다가 지금 이 을숙도 대교 타고 세 개의 대교를 타고 명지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말씀드리는 순간 또 오리가 날아다니고 지금 아주 포근한 경관을 줍니다.
예. 네. 어, view가 너무 이쁘다. 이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예뻐요. 막상 스타벅스 저기 이 층 올라가서 보면 확실히 좀 잔잔한 view가 나와요. 지금 사실 저쪽에는 좀 정비가 안 돼 있잖아요.
음. 네.
여기가 좀 풀도 많고 별로 보기 안 좋은데 좀 고층으로 올라가서 보면은 정말 좀 강폭도 좀 많이 느낄 수가 있을 만큼 넓어요.
음. 음.
여기도 보니까 지금 카페가 또 새로 하나 생겼죠. 아, 여기도 저도 명지 뭐 오래 살았지만 여기까지 와본 건 저도 처음이에요.
네. 음. 아,
그럼 여기가 지금 벌써 카페, 카페로 연결돼서 또 가는 거죠?
네. 그렇죠.
가면 이쪽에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결국 들어와서 유동이 생기면서 어떤 조금 교외 상권을 좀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고, 저기 보이시죠?
네.
강장군님. 줌 당겨 보면은 음. 투썸 플레이스. 음.
아, 그렇네요.
저기가 일광 투썸과 비슷한 급으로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지어서 exit를 했다.
네. 아, 그 정도입니까? 음. 이야.
얼마에 exit 했는지는 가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네, 가보시죠.
예.
와, 이거 전면이 너무 좋네.
전체가 다 한 필지였어요. 사실 여기는 좀 약간 야적장 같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전체 땅이 다 매입을 해야 또 이 주차장도 하고 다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건물만 한다 해서 카페 같은 게 맞잖아요. 주차가 해결 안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음.
예. 전체를 다 매입해가지고 정말 큰 부지를 이렇게 매입 시행을 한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앞으로 뭐가 들어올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야, 아니 원래 부동산 제가 중개하잖아요.
예.
이 정도 건물이 올라올 때쯤이면요, 이제 임대를 맞추기 위해서 막 붙여놔요.
음. 예.
예, 현수막 같은 거를. 근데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음.
뭔가 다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다는 뜻이 <laughs> 말하는 겁니다.
그렇네요.
예.
네.
어, 분명히 뭐 안 봐도 다 카페겠죠? 이어지면서 이렇게 또 식당가까지 이렇게 더 많이 생길 수 있다.
네. 네, 먹고 커피 한잔하고.
그렇죠. 과거에 좌동 신도시 신시가지가 맨 처음에 이렇게 인구가 다 입주를 다 했을 때 교외로 식당가랑 경치 좋은 쪽으로 카페가 생기고 또 이렇게 땅값도 오르면서 상권도 생기는 그런 어떤 절차를 그대로 똑같이 답습하고 있어요.
음. 아, 여기는 삼겹살집도 있습니다. 당구다이에 구워주는 삼겹살 같은데 불판이 아마 당구대일 거예요.
와,
네, 당구다이 느낌이 납니다.
야, 여기도 진짜 뭐 한번 와봐야 되겠습니다.
네.
예. 여기 보면 하루와 다르게 계속 뭔가 바뀌고 있기도 해요, 사실.
어, 그렇네요. 네.
예.
앞으로 명지 이지구, 에코까지 다 들어와 버리면 이런 곳 장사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명지 에코델타시티까지만 해도 인구가 칠만 정도.
아, 네.
그 다음에 여기 명지 국제신도시하고 오션시티까지 하면은 한 십만 정도 되거든요.
십만, 와.
한, 총이 한 이십만 정도가, 이십만 정도 되는 이렇게 몰려있는 지역이 부산에 거의 없습니다.
그렇네요. 어, 없죠. 네. 저는 명지가 옛날부터 좋다고 느꼈던 게 일단 항만이 들어와 있잖아요.
네.
신항만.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공항도 있어요.
공항, 김해공항, 지금은 김해공항인데 가덕도 신공항 지금 개발하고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항만과 공항, 그 다음에 일자리, 그 다음에 뭐 물류지구, 또 추가적으로 신도시도 들어오고 인구를 집중적으로 유발시킬 만한 그런 인프라들이 계속 들어오는 곳이 바로 명지인 것 같습니다.
녹산공단. 맞아요. 인구가 좀 더 더 많이 몰리고 직장도 새로 생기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녹산공단뿐만 아니라 생곡 미음공단까지 산단까지 계속해서 신규 기업들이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음. 예. 예.
가덕도 신공항 발표나면서 좀 그런 현상들이 조금 더 이어지는 것 같긴 해요. 공항이 얼마만큼 인구 유입 요소를 가지는지 혹시 아십니까? 공항이 확정이 되거나 소식이 나잖아요.
예.
그 동네 반경 오십 킬로미터 내에는 땅이 다 오른다고 하는 속설이 있습니다.
네. 이게 개발 자체의 그 계획을 보면 부산 진해 경제 자유구역이라는 그 일원 때문에 주변에 일자리가 들어오고 신도시가 들어오고 하는 거거든요. 그 송도 국제도시를 가보면 신도시가 들어오는 이유가 인천 송도 경제 자유구역이라는 큰 개발 계획이 있기 때문에 신도시를 때려 넣는 겁니다.
맞아요. 네. 그래도 그 공항도 이십사 시간 관문공항이냐 관문공항이지 않느냐 이게 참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김해공항이 그 역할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소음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 민원 문제가 없는 가덕도에다가 그 개발을 하게 되면 이십사 시간 관문공항이 생긴다라면 바로 따라오는 게 물류입니다. 물류. 이천이십구 년에 뭐 개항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엑스포가 안 되는 바람에 <laughs> 얼마나 또 더뎌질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이쪽에 동네 이름이 새동네입니다. 그 옛날에 새롭게 만들었던 새동네인데 아무래도 개발하면서 땅을 강제로 수용하는 그 과정에서 원주민들이 이쪽으로 살아라 하고, 여기 이제 한때 그때 언제입니까?
음.
한 십오 년, 한 이십 년 다 돼갈 겁니다.
음.
그때 갑자기 땅을 받은 사람들이 그 빌라들을 많이 지었어요. 다가구죠.
네.
원룸, 투룸 해가지고 임대를 주면서 주인도 살고, 그게 사실 붐이었거든요. 다 그렇게 지금 우후죽순 다 지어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노화가 돼 있는데, 요 동네 월세가 많이 쌉니다. 그래서 교통이 별로 안 좋거든요.
음.
여기는 뭐 버스 노선도 몇 개 없고 하단을 넘어가야지만 이제 교통이 또 괜찮아지는, 자, 복이 있는 갈산부이
네. 야, 장미 소주방. 옛날 모습 그대로네요.
낙후됐죠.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나름 코너 자리인데, 맞죠?
여기 보면 영화를 찍어도 될 만한 <laughs> 라인이 아주 한 팔십 년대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
네. 오. 예.
아니다, 구십 년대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네요. 어.
다른 신도시에서 개발되는 그 주변 교외지의 경치 좋은 쪽에 땅이나 개발 맛을 본 사람들이 안 놓치겠죠.
네.
여기도 바로 요겁니다. 투썸 플레이스. 예. 평당 천만 원 정도에 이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여기 지어서 이십팔억에 exit했다는 거죠.
음. 네. 네. 와, 중요한 요점이 뭐냐면, 단기간에, 이게 삼 년인가?
네. 그렇죠. 삼 년 땅에서 삼 년 보유하고.
예, 삼 년 만에 바로 exit했습니다.
네, 맞아요. 그때 사실 제가 요 동네가 그렇게 될 거라 생각하고 주택을 많이 봤어요. 어, 생각보다 평당 천만 원이 비싸다 생각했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그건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때도 기회가 있었는데 저도 못했던 거죠, 사실은. 아, 지금 사실 이십팔억에 exit했으면 건물하고 같이 포함되어 있겠지만 땅만 봤을 때는 한 이천 정도?
네. 네.
평당 그 정도?
그렇죠.
어, 이천 정도면 딱 강장군님, 요, 요 동네 땅 가격은 좀 어떻습니까?
일단은 이천보다 더 올라가려면 주변에 상권이 일부 조성이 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아직까지 옛날 모습 그대로 있거든요.
아하.
그런데 이제 여기보다 조금 안 좋은 곳, 안 좋은 곳의 시세를 보면 제가 봤을 때 최근에 거래된 거 장유의 율하 카페거리.
네. 안 좋은 곳이라면 이제 장유.
네, 여기보다 지역은 안 좋지만 비싸게 거래가 된 곳이 있거든요.
아. 네. 네네네.
거기가 장유의 카페거리가 있어요.
아하, 장유의 그 상권 안에 카페 거리. 아, 잘 알죠.
네, 거기가 이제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 땅값이 최근에 이천, 삼천에 거래가 된 게 있습니다.
네. 와, 일종 일반인데도.
네,
와, 그럼 거기가 보다 사실 여기는 경관도 좋고 조망도 있잖아요.
좋죠. 네, 훨씬 좋죠.
유동도 훨씬 더 많을 텐데.
그렇죠.
그죠?
앞으로 미래 가치도 있고 주변에 배후도시를 꽉 잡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장사가 잘 되면 여기가 훨씬 더 잘 될 거라고 봐요.
네. 아, 역시 강장군님이 전국의 땅을 이렇게 많이 보러 다니시면서 시세 가격이 잡혀 있으니까, 아, 이게 저평가다, 고평가다.
아, <laughs> 네.
바로 나오네요. 그죠?
그러니까 해운대 아파트보다 동래구 아파트가 더 비싼 거지.
이야. 하하. 마찬가지로 땅도 아파트처럼 상급지에 하급지를 비교하면서 그렇게 봐야 된다.
네.
그럼 지금 천, 천 중반 정도면은 뭐 적정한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코너 자리 이런 거 너무 좋죠.
투썸이 바로 잘 되면서 바로 그걸 보고 바로 요거까지 브릭 카페까지 이제 개발된.
음. 우리, 예.
사실 이것도 외관은 그대로 놔뒀잖아요. 안에 들어가 보면 다 리모델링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오.
좀 약간 옛날 감성 있잖아요.
네.
약간 앤티크한 감성. 요것도 평당 천백, 천 초반 정도에 매입이 됐고 리모델링 해가지고 지금 카페를 하고 있는 거죠.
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 바람에 이렇게 쭉 가보시면 이렇게 쭉 이어지는 라인 있죠.
네. 네.
이 쭉 이어지는 이 라인이 바로 강 조망이, 포구 조망도 나오고 강 조망도 나오는데, 이쪽 라인에 지금 어, 물건을 찾는 수요자들이 이제 많아지면서 지금 물건 다 들어가 버리거나 거래가 되거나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이런 게 만약에 평당 천만 원 해도 이 땅이 그렇게 안 크거든요.
네.
이 종합 기계 이런 거는 한 오십 평?
그렇죠.
이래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전체 금액이 한 오억대로 건물 하나 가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는 거죠.
음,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오억으로 이런 view 볼 수 있는 이런 라인들의 건물을 찾기가 어렵거든요.
없죠. 없습니다. 근데 참 이게 누구나 다 아는 땅이기도 하거든요. 여기 우리가 뭐 몰랐던 진주를 발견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또 아무리 비싸도 또 개발하면서 또 아까 떡상을 해야 되는데 또 안 그런 이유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상권이 좀 부족해요.
상권.
예, 왜냐면 여기가 어, 좀 위치가 살짝 애매한 게 이까지 오려면 걸어서 올 수는 없어요.
네. 음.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주차 확보가 일단은 잘 돼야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인구 유입이라 보거든요.
네네. 네네.
명지국제나 물론 오션시티에서 이까지는 올 일은 없겠지만 에코가 주변에서 인구가 많이 들어와 준다.
네.
그러면 저는 여기 식당가가 만약에 조성이 되면은 충분히 먹으러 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사실 그때 투썸 이거 개발되고 나서 저도 막 손님하고도 고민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근처에 카페 자리에 어디가 괜찮은지. 그 여기도 새 동네 말고도 또 화전동이라고 다음에 또 강장군이 가겠지만 그때 그 고민했던 게, 아니 신도시가 생기면 신도시 안에도 쾌적하고 좋은 카페들이 많이 있을 텐데 굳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 인구 유입 요소를 찾지 못해가지고 제가 많이 사실 망설였습니다.
네.
아니면 다른 집객 요소가 있는 인프라가 있어줘야 되는데, 아니면 엄청난 맛집 거리가 형성되든지 카페 거리가 형성 쭉 되려다 보니까 또 땅값을 세게 불렀는지 또 그게 형성이 또 안 됐단 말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러다가 또 시장이 조금 침체대가 되고 음. 지금도 마찬가지 에코헤다 시티까지 다 입주가 됐을 때 나중에 한 뭐 이천이십칠 년, 팔 년 정도면 입주가 거의 대부분 많이 되거든요.
네.
그때 가서 여기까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러 올 수 있겠느냐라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의구심이 들기도 해요.
네. 그래도 이제 추가적으로 이런 view가 있기 때문에 이 view가 없으면 사실 여기는 조금 소외된 곳이라 볼 수 있는데 이 view가 약간 지저분해도 저런 투썸이나 이런 게 들어온 거 보면은 아무래도 프랜차이저가 그냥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죠? 맞아요.
반드시 주변 상권 조사부터 나중에 미래 가치를 보고 들어오는 거고, 이십팔억이라는 돈을 주고 매입했다는 것도 우리가 이억 팔천도 아니고 이천팔백도 아니고 이십팔억이라는 큰 돈을 주고 매입한다는 것도 굉장히 저는 고무적이다 봐요.
보고더라. 맞습니다. 맞습니다. 장사가 뭐 평일이고 주말이고 할 거 없이 상당히 잘 돼요.
네. 저 앞에 카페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우리가 본 카페 있잖아요.
네. 아니, 하나 더 있어요. 요 조그만한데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자연녹지 지역에 뭐 하나 들어왔더라고요.
어디? 아, 쟤? 아, 쟤도 한 개 생겼네? 아. 와.
예전에 와봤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납니다.
얘는 진목?
네, 진목 맞다.
아. 아, 여기가 진목이구나.
네, 이런 것도 왜 들어왔겠습니까? view 때문에 들어온 거거든요.
주택시장에 중개를 주로 하다 보니까 저도 사실 이쪽으로는 이렇게 잘 오진 않거든요. 야, 올 때마다 항상 변화가 있어요, 근데.
음, 예. 음, 외관은 허름하네. 야, 그냥 대충 리모델링 한 것 같은데. 아, 이런 거는 내부가 이쁠 가능성이 높아요.
아, 요거는, 요호.
view가 이쁘네.
요, 저, 감성이, 그죠?
역시, 예. 안에서 승부 봤네. 아오.
가볼까요?
야, 예. 들어갈까?
어.
예.